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찐꿀식당의 진은
지아입니다.
전도사님, 저 뭐 좀 닮은 것 같지 않아요?
네. 있죠, 있죠.
뭐야?
그, 아세요 혹시 그 가로하고 세로하고 이렇게 비율이 같으면 보름달?
음. <laughs> 전도사님, 저 솔직하게 한 대만 때려도 돼요?
안 돼요.
<laughs> 근데 전도사님 볼에도 하나씩 똑같이 있는 거 알아요?
네. 아, 부인할 수 없습니다.
<laughs>
두 개씩.
네, 두 개씩 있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볼에 하나씩 있는 이것을 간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짜잔! 짜잔!
우와.
네. 전도사님, 요즘같이 날이 덥고 우리 당 떨어질 때 딱 바로 필요한 간식입니다.
아.
바로 마카롱! 마카롱인데요. 한번 맛을 볼까요?
네. 그럼 눈에 띄는 펭수부터 한번 볼까요?
오, 진짜 펭수를 닮기는 했는데 볼래요?
와. 펭, 펭수 약간 병들었어요. <laughs> 아파.
동공지진.
아픈 펭수.
아픈 펭수.
맛을 보, 볼까요?
네. 커!
아, 진짜 그럼.
펭수 안녕. 음.
음, 동심 파괴 미안해요.
펭수 얼굴이 반이 날라갔어요. 약간 초코 맛이네요.
음.
이거 살 때 써 있었는데 네스퀵에 빠진 펭수라는 이름의 마카롱이었거든요.
딱 네스퀵에서 되게 통통해요.
딱 그 네스퀵. 음. 입을 많이 벌려야 돼요, 생각보다.
음, 이건 저희 두 전도사의 사심이 가득한
얼그레이 맛입니다.
밀크티.
여기 별이 알록달록한 별이 숑숑숑 박혀있죠?
뽀빠이에서 보던 그 별사탕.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역시 사심, 사심 충족.
백 퍼센트 만땅!
음, 맛있어요.
취향 저격! 너무 맛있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커피가 생각나는 달달한, 생각보다 달콤한 밀크티 맛이에요.
음, 맛,
우리 어린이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 맛이에요. 나중에 조금만 크면 한번 먹어봐요.
맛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도 좋아할 우유 맛?
마카롱이에요.
마카롱입니다.
보여요? 밀크라고 써있죠?
아주 또 도톰합니다.
음. 예상 가능한 맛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약간 연유 맛 나요. 왜 자꾸
근데 우유 맛, 우유 맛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약간 바닐라 맛 같은?
바닐라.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 음, 맛있네요.
어쨌든 맛있습니다.
글쎄, 이렇게 달고 맛있고 눈이 번쩍 뜨이는 이 마카롱보다 더 맛있는 게 준비되어 있다는 게 우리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아, 진짜요? 어...
야곱이 엄청난 부자가 되자 라반과 그 아들들은 야곱을 질투했어요. 그래서 야곱하고는 꼭 필요한 말 이외에는 한마디도 건네지 않았어요. 야곱은 아주 힘들어했지요. 레아와 라헬도 그것 때문에 고생했어요. 어느 날 야곱이 두 사람에게 말했어요.
꿈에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군.
레아와 라헬도 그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야곱은 삼촌 라반에게는 이런 계획을 조금도 말하지 않았어요. 야곱은 몰래 자기 가축떼를 모았지요. 그리고 가족과 하인, 짐승들을 모두 데리고 그것을 떠났어요. 이틀 뒤에 라반은 야곱이 도망쳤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라반은 집안의 모든 남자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어서 낙타를 끌고 와라. 야곱을 쫓아가자.
그들은 일주일 만에 야곱을 따라잡았답니다. 막 천막을 치고 있던 야곱 앞에 라반이 나타나 야단을 쳤어요.
어. 어째서 나한테 한마디도 하지 않고 내 딸과 손자, 손녀들을 포로처럼 끌고 간 거냐? 그 아이들한테 작별의 인사도 못하고 헤어져야 한다는 말이냐? 나한테 말을 했으면 내 가족을 위해서 이별잔치를 열어주었을 것이다.
야곱이 대답했어요.
사실은 겁이 났어요. 삼촌이 저희를 보내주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자 라반이 야곱을 꾸짖었어요.
너는 큰 잘못을 저질렀다. 너에게 큰 벌을 내릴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고향에 가고 싶어하는 건 나도 잘 알고 있다. 게다가 하나님이 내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잘해주라고 하셨어. 그래서 너와 평화의 약속을 맺으려는 거다.
야곱도 같은 생각이었지요. 야곱은 라반을 껴안았어요. 그리고 큰 돌 하나를 세워놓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 돌은 우리가 맺은 평화의 약속을 기념하는 돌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돌 주위에 둘러앉았어요. 야곱은 짐승 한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는 모두가 모여 먹고 마시면서 잔치를 벌였답니다. 다음 날 라반은 모두를 축복해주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족끼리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지내는 정릉교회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This is my Father's world, and to my listening ears, all nature sings and round me rings the music of the sphere.